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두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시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시선집중 특집편으로서 대항력에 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학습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지사 민법 Kim Hwa Hyun쌤에 있습니다. 이 시간은 특집편으로서 대항력을 다 한 번에 모아서 한꺼번에 다 정리하겠습니다. 대항력이 여기저기 흩어나오니까 헷갈리거든요. 이걸 다 모아봤습니다. 일단 기본 이론입니다. 대항력이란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신소유자, 즉 매매에서 매수인, 경매에서 경락인 등 제3자에게 주장하는 권리가 대항력입니다. 한마디로 소유자 바뀌었을 때 새로운 소유자가 나가 그래요. 그럼 나가냐 안 나가냐입니다. 대항력이 있으면 안 나가고 대항력 없으면 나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제3자에게 주장하는 권리가 대항력입니다. 먼저 대항력은 물권은 원칙 인정되고 채권은 원칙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음 대항력을 갖춰야 할 시기가 있는데 소유권 변동 원인을 매매 등 법률행위와 경매로 나눕니다. 그럼 매매로 소유자 바뀌면 저당권을 보지 않습니다. 저당권이 있든 없든 그 부동산의 매수인, 양수인 등기보다 대항력이 더 빨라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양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한편 경매로 소유자 바뀌었을 때 이때 저당권을 보죠. 경매는 무조건 말소기준권리, 즉 최선순위 저당권 등 이 말소 기준권리보다 대항력이 더 빨라야 돼요. 만약 얘보다 대항력이 느리면 경매에서 소멸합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매매로 소유자 바뀐 거와 경매로 바뀐 경우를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먼저 매매로 소유자가 변경된 겁니다. 갑부동산에 지상권 을이 있는데 그럼 을은 누구랑 지상권 계약했죠? 갑과 했죠. 근데 중간에 소유자가 병으로 바뀝니다. 병이 나가 그래요. 그럼 을은 갑과 맺은 계약을 제3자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까? 물권이라 을은 갑과 맺은 계약을 당사자가 아닌 제3자 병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걸 대항력이라고 표현하죠. 따라서 병은 지상권 부담 안은 토지를 사게 된 거라 자기가 소유자이더라도 내 땅 돌려줘라고 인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지상권 부담을 아는 토지를 사게 된 겁니다. 다음 갑부동산에 전세권 을이 나와요. 계약기간 2년에 전세금 3억을 줬습니다. 그럼 을은 이 계약 누구랑 했죠? 갑과 했죠. 근데 기간 도중에 소유자가 병으로 바뀝니다. 그럼 을은 이 갑과 맺은 계약을 당사자가 아닌 제3자 병, 신소유자 병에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게 대항력입니다.
그래서 을은 중간에 안 쫓겨나요. 그리고 나갈 때 전세금 3억 누구에게 받아요? 주기는 갑에게 줬지만 나갈 때 신소유자 병에게 받습니다. 이런 것도 작년 32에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을은 병한테 대항력 있죠? 같은 말은 양수인 병은 양도인 갑 지위를 승계한다고 표현합니다. 다음 임차권 대항력도 보겠습니다. 임차권은 채권이라 원래 대항력 없지만 예외적으로 대항력이 생길 수 있죠. 먼저 621조 1항 부동산 임차인은 당사자 간에 반대약정 없으면 임대인에 대해서 그 임대차 등기 절차에 협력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2항 부동산 임대차를 등기한 때는 그때부터 다음 제3자죠. 제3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 이 말이 대항력 생긴다는 거죠. 등기하면 그때부터 제3자에게 대항력 생깁니다. 다음 622조가 있는데 1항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다음 토지죠. 토지 임대차는 2가 임대차죠. 임대차를 등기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임차인 그 지상 이제 뭘 등기해요? 건물 등기. 건물을 등기한 때 제3자에 대해서 임대차가 토지죠. 그럼 제3자에 대해서 효력이 생긴다가 이게 대항력 생긴다는 거죠. 예를 들어 갑토지를 우리 건물 지을 목적으로 20년 빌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재상이 건물 지어요. 자, 그럼 을은 이 임대차 등기한 적 없죠? 그럼 대항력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갑이 병에게 토지를 팔고 등기하면, 자, 병이 소유자로 바뀌었죠? 그럼 병은 을에게 내 땅에서 건물 철거해라고 철거 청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을은 20년을 갑과 계약했죠. 20년을 갑에게만 주장할 수 있고 병과 주장한 적 없죠. 그럼 20년을 병에게 주장, 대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을은 철거해야 돼요. 철거하고 손해는 갑에게 청구하는 겁니다. 이처럼 이 건물이 없어지게 내버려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622조에서 어디에 등기했죠? 이 건물. 건물은 을 소유라 을이 단독으로 건물에 등기할 수 있습니다. 건물에 보존 등기하면 이 토지 임대차가 대항력이 생겨요. 그래서 이때는 갑과 맺은 계약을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러려면 병이 등기했죠? 병명의 등기보다 을이 건물 보존 등기를 먼저 해서 을이 대항력을 먼저 갖췄어야 돼요. 그럼 병 그거 알고 사겠죠? 그때 한해서 을은 대항력을 병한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은 철거 청구 못하게 되는 거죠. 병도 20년 부담을 아는 토지를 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그 지상건물을 등기하기 전에 제3자 병이 그 토지 간에서 물권 취득이 소유권 취득 등기를 먼저 했네요. 그럼 임차인이 그 지상건물을 등기하더라도 이미 늦었어요. 그 제3자에 대해서 임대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토지가 병으로 소유자 바뀌었는데 변동 원인이 매매죠. 그럼 병 양수인 등기보다 을이 건물의 보존 등기를 먼저 해서 대항력을 먼저 갖췄어야 돼요. 그래야 병한테 대항할 수 있고, 반대로 만약에 병이 먼저 등기하고 을이 건물 보존 등기를 나중에 하면 그때는 대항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매매로 소유자 바뀌면 양수인 등기보다 대항력이 빨랐는가 보는 겁니다. 갑부동산이 있는데 제가 부동산이라 했어요. 을과 임대차 계약을 계약기간 2년에 보증금 3억을 지급합니다. 그럼 을은 곧바로 임차권이라는 채권을 취득해요. 그럼 을은 X부동산을 2년간 사용할 수 있죠. 근데 1년 만에 갑이 병한테 팔고 등기합니다. 소유자가 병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병이 을에게 나가 그래요. 그럼 을은 아직 2년 다 사용 못했죠. 이제 1년 사용했거든요. 그럼 을 나가야 됩니까? 안 나갈 수 있나요? 나가야 됩니다. 을이 가진 권리 채권이고, 그럼 을은 이 계약 누구랑 했죠? 갑과 했죠. 그럼 이 계약을 갑에게만 주장할 수 있고 병과 한 적 없죠. 그럼 병에게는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걸 대항력 없다고 표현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갑은 2년간 3억, 이 계약 누구랑 했죠? 갑과 했죠? 그럼 갑에게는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대항력이 아니에요. 을은 갑과 계약했으니까 계약 당사자에게는 당연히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건 대항력이 아닙니다. 대항력이란 갑과 맺은 계약을 당사자가 아닌 제3자 병, 제3자에게 주장하는 것을 대항력이라고, 채권은 원칙 대항력 없습니다. 그 말은 양수인병은 양도인 갑지를 승계하지 않는다고 표현해요. 같은 말입니다. 꼭 외우세요. 대항력 없다가 양수인이 승계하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을은 쫓겨납니다. 쫓겨나고 보증금 3억도 갑에게 받아야 돼요. 병에게는 어떠한 것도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럼 X가 시가가 5억이라면 병은 원칙 5억에 사는 겁니다. 그럼 병이 5억을 주면 갑이 그 5억에서 을 3억 내줘서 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이게 대항력 없다. 같은 말이 양수인이 승계하지 않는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임차권은 예외적으로 대항력이 생길 수 있는데 621조에서 아까처럼 임차권 등기하면 그때부터 대항력이 생깁니다. 근데 이거 돈 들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 X부동산이 만약 주택이라면 갑과 을이 주택임대차 있습니다.
그럼 등기하지 않더라도 주임법에서 임차인이 주택 인도받고 주민등록 신고하면, 즉 전입 신고하면 다음날 0시부터 대항력이 생깁니다. 그 다음 저 X가 상가 건물이었다면 갑과 을이 상가 임대차였죠. 그럼 임차권 등기하지 않더라도 상임법에서 임차인이 상가건물 인도받고 사업자 등록 신청하게 되면 이때도 다음날 0시에 대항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예외적으로 셋 중에 하나를 통해서 먼저 대항력 취득했습니다. 그럼 병, 그거 알고 사겠죠. 그때 한해서 을은 갑과 맺은 계약을 예외적으로 병한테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는 2년간 안 쫓겨나죠. 그럼 나갈 때 보증금 3억 누구에게 받아요? 병에게 받죠. 그럼 이제는 병은, 양수인은 양도인 갑지를 승계한다고 표현합니다. 그럼 승계한다 그러면 병을 갑자리에 대입해요. 마치 을과 병이 계약 맺은 것처럼 병이 똑같이 책임진 겁니다. 그것을 을은 대항력이 있다, 양수인 병은 승계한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대항력 없다가 승계하지 않는다. 대항력 있다는 승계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병도 2억에 사겠죠. 2억 이하로 삽니다. 병이 3억 내줘야 되죠. 다시 대항력 있다가 승계한다 꼭 외우세요. 그럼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갑소유 주택이 있는데 을과 임대차 계약을 계약기간 2년에 보증금 3억을 제구하고 우리 임차권에 이제 대항력을 취득했어요. 그럼 을은 아직 보증금 3억 달라 못하지만 기간이 만료되면 그때 갑에게 3억 받을 채권이 있습니다. 근데 병이 을의 채권자예요. 을이 돈 안 갚으니까 병이 을의 이 채권을 가압류했습니다. 그럼 을은 병의 채무자고, 자 그럼 갑과 을을 보세요. 갑과 을 중에서는 누가 보증금 내줄 채무자죠? 갑이 채무자죠. 근데 병이 그걸 가압류했으니까 병이 보기에 갑이라는 사람은 내 채무자 을에게 보증금 3억 내줄 채무자입니다. 걔를 제3채무자 그래요. 이 상태에서 이제 주택이 정에게 양도 매매가 돼서 정이 등기합니다. 아까 대항력이 있다 뭐였죠? 양수인 정이 양도인 갑 지위를 승계한다. 따라서 양수인 정은 제3채무자 지위를 승계합니다. 그래서 가압류 채권자 병도 이제 양도인 갑이 아니라 양수인 병, 정에 대해서만 가압류 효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임법상 대항력 갖춘 임차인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가압류 상태에서 임대주택 양도, 매매죠? 매매된 경우 양수인 정은 채권 가압류에 제3채무자 지위를 승계한다. 승계함으로 가압류 채권자 병은 양수인 정에 대해서만 가압류 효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매로 소유자 바뀐 걸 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경매입니다. 경매. 경매는 무조건 말소기준권리예요. 그럼 대항력은 말소기준권리, 즉 최선순위 저당권 등보다 대항력이 빨라야 됩니다. 부동산이 경매가 나오면 경락인이 인수하는 책임지는 권리가 있고 경락인이 인수하지 않는, 즉 소멸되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걸 결정하는 게 말소기준권리죠. 이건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이 말소기준권리는 경매 신청한 저당권이 아니라 그 부동산의 최선순위예요. 저당권 저당, 압류가압류, 담보가 등기를 말합니다. 담보가 있으면 저당권하고 똑같다 생각하세요. 그럼 얘들은 다 돈 받는 게 주목적인데 돈이 주목적이 아닌 게 있어요. 용의권들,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이 있고 또 얘들이 말소 기준권리보다 더 밑에 나올 수 있죠. 그럼 이 상태로 경매가 나오면 말소 기준 권리는 다 소멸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 권리 다 데리고 소멸해요. 그러니까 아래 권리들은 대항력이 결국 소멸하는 겁니다. 그럼 뭐만 살아남죠? 이 파란색 박스. 얘들만 끝까지 경락인에게 대항력이 있어서 경락인이 이걸 인수하는 겁니다. 그 밑에는 다 소멸해서 대항력 없습니다. 이처럼 경매가 나오면 최선순위 저당권부터 밑으로 다 지우면 끝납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말소 기준보다 날짜가 느리더라도 항상 살아남아서 경락인이 항상 인수하는 게 있어요. 분묘기지권, 유치권, 법정지상권입니다. 이걸 분유법 이렇게 외워요. 그럼 지금 이 상태로 경매가 나오면 파랑색 박스만 살아남아요. 파랑색 박스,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밑에 분유법 얘 빼고 나머지 다 죽는 겁니다. 그럼 시험이 이렇게 나와요. 1순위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이 대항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저당권이 나와요. 이대로 경매 나오면 2번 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라 그 아래만 소멸됩니다. 그럼 1번 용의권들은 대항력이 살아남아서 경락인이 책임지는 거죠. 근데 저당권이 먼저 있고 용의권이 나중에 나오면 1번이 말소기준권리라 밑에 용의권들 다 소멸해서 쫓겨납니다. 쫓겨난다. 대항력 없습니다. 그럼 저당권이 있고 용의권, 저당권이 있으면 시험은 항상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 청구합니다. 그러더라도 말소 기준 권리는 경매 신청한 저당권이 아니죠. 1번 최선순위 저당권 얘 소멸하고 중간에 샌드위치 소멸하고 다 소멸합니다. 대항력 2번, 2번 권리들은 대항력 없습니다. 다음 저당권, 용의권, 저당권, 유치권이 있어요. 그럼 3번 저당권이 경매 청구에도 1번이 말소기준 권리라 소멸한다. 밑에 용의권 소멸한다, 소멸한다. 근데 분유법 살려주죠. 유치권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을 제외한 모든 권리가 소멸합니다. 분유법 외우시고 말소기준 권리부터 다 지우면 끝납니다.
자, 그럼 정리합니다. 갑소유 X부동산에 제일 먼저 근저당권자 A가 있고 두 번째 지상권, 전세권, 대항력 임차인이 있어요. 그럼 이 을들, 이 을이 현재 3명이죠? 그럼 이 을들은 누구랑 계약했죠? 갑과 계약했죠? 그리고 저당권 B가 나옵니다. 소유자가 병으로 바뀌는데 매매를 통해서 병이 소유권 등기했습니다. 그럼 신소유자 병이 을들, 을들한테 다 나가 그래요. 그럼 이 을들은 갑과 맺은 계약을 신소유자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까? 네, 할 수 있죠. 매매로 소유자 바뀌면 저당권 보지 마라 있죠. 매수인 병 등기가 시간적 4번이니까 이들은 2번으로 시간이 빨랐죠. 그러니까 이 을들은 갑과 맺은 계약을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양수인 병은 갑지위를 승계한다. 그래서 이들은 안 쫓겨나요. 기간 다 채우고 나갑니다. 그리고 전세권자는 나갈 때 누구에게 전세금 받아요? 양수인 병. 임차인은 나갈 때 누구에게 보증금 받아요? 양수인 병입니다. 이렇게 매매로 소유자 바뀌면 이 을들은 대항력 살아있습니다. 이번에는 후순위 B가 경매를 청구해서 병이 경락받아서요. 병이 을들 3명 다 나가 그래요. 그럼 이들은 대항력 있습니까? 이제 1번이 말소인 권리라 이 샌드위치 대항력 소멸한다. 다 쫓겨납니다. 그래서 대항력 없습니다. 그 말은 경락인 병은 양도인 갑치를 승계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을 3명 다 쫓겨납니다. 얘들은 대항력이 상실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와 경매 두 개 잘 판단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민법에서 항상 시험에 나오는 대항력을 매매로 소유자 변경된 경우와 경매로 변경된 경우 두 개를 나누어서 봤습니다. 꼭 맞춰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